한강유역 환경청이 정수장 위생관리 실태 점검 과정에서 깔따구 유충이 발견돼 수돗물에 대한 불안감이 커지고 있습니다. 일단 여주시는 음용 자제를 권고하는 한편 유충 제거를 위한 긴급 조치를 시행하고 있습니다. 보도에 신승훈 기자입니다.
지난 십오일 여주시와 한강유역환경청이 합동으로 여주 정수장의 위생관리 실태를 점검했습니다. 여기서 유충 의심 물질이 발견돼 국립생물자원관으로 검사를 의뢰했고 십칠일 깔따구 유충으로 최종 판명됐습니다. 이에 따라서 여주시는 홈페이지와 에스엔에스, 문자 등을 통해서 시민들에게 깔따구 유충 발견 사실과 수돗물 음용 자제 권고를 전파했습니다. 그리고 유충 방제를 위한 긴급 조치에 나섰습니다.
정수장 운영 강화를 위해 공정별 운영 주기를 단축하고 염소 주입 강화, 방충시설 보강 등 즉각적인 일 단계 응급조치를 완료하였습니다.
정수장에서의 유충 발견 이후 시내 열두 곳의 모니터링 장소에서 추가 조사가 이루어졌으며 이 중 가남읍과 중앙동에서 유충이 발견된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이에 따라 이 단계 긴급조치로 정수 공정별 유충 필터 보강 등을 진행할 예정이며 정부의 관련 예산 지원을 요청해서 정수장의 시설 개선에도 나설 계획입니다. 다만 당장 시민들의 수돗물에 대한 불안감을 해결하기 위해서 병입물 공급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이 음용을 했을 때의 어떤 그 위해가 이렇게 그 밝혀진 것, 발견된 것은 없었습니다. 이제 다만 이제 안전 차원에서 저희가 어, 음용을 자제하고 생활용수로만 사용을 권장하는 상황이고요.
여주시 수돗물의 경우는 강천보 인근의 취수장에서 원수를 취수해 매룡동의 통합 정수장을 거쳐서 가정에 공급되고 있습니다. 이 정수 과정에서 외부 노출을 최소화하는 시설을 갖추고 있어서 깔따구 유충의 유입 경로는 아직 밝혀지지는 않고 있습니다. 여주시는 한강유역환경청에 정밀 역학조사를 요청했으며 그 결과에 따른 후속 조치를 마련하겠다는 입장입니다. 딜라이브 뉴스 신승훈입니다.